안녕하십니까, 주식불여우입니다. 자, lg에너지솔루션 이쪽은 제가 방송을 안 찍으려고 했는데 문의가 상당히 좀 들어와서요. 자, 그래서 제가 보는 현재 시장만 본다면 lg에너지솔루션은 따상이다. 자, 상장 첫날 팔까 말까 고민 커지는 LG엔솔 투자자들. lg에너지솔루션 두 주를 받았는데 따상 가능할까요? 주식거래 애플리케이션을 삭제하고 한 10년 뒤 확인하면 망하나요? 빨리 발 빼지 못할 바에는 아예 장기 투자할 것 같다. 이렇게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LG엔솔 따상이 안 나오고 그냥 일반적인 상승이 나왔다 하락을 한다면 아예 저는 장기 투자를 하라고 이렇게 권해드리고 싶은데 현재 분위기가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. 자, LG에너지솔루션이 이렇게 관심을 많이 받는 이유, 첫 번째, 글로벌 넘버 1위를 다투는 배터리 회사지요. 지금은 비록 CATL에 밀려서 2위를 하고 있지만 언제든지 다시 1위 복귀가 가능한 회사다. 두 번째, 그리고 이런 배경 때문에 IPO의 거의 모든 기록을 갱신한 놈이 바로 엔솔이라는 거죠. 그리고 상장 첫날 8%대 유통 물량밖에 나오지 않을 정도로 물량이 적다. 이 부분은 4번 조기 편입 이슈 때문에 이 물량들을 서로 잡아갈 것이다. 이런 것 때문에 이 LG 엔솔이 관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글로벌 배터리 회사다. 자, 1위가 지금 CATL, 2위가 엔솔, 3위 파나소닉, 4위가 BYD입니다. 이 성장률 보면 중국 쪽이 역시 테슬라의 영향을 받아서 성장률이 높지만 지금 부분은 그렇습니다. 그렇지만 이 부분은 분명히 바뀔 수 있고, 또 LG 에너지 솔루션이 이번에 공모 자금을 통해서 정말 확장을 엄청나게 할 겁니다. 지금까지는 자금 부족이 조금 이런 확장성 속도를 늦출 수밖에 없었는데 이 자금을 통해서 대대적인 확충을 한다면 1위 다시 올라갈 수 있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LG 에너지 솔루션 관심을 많이 갖고 있다. 자, 두 번째 보시면 IPO 역사 새로 썼다, 이런 기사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죠? 청약 증거금이 114조, 기관 금액이 얼마 들어왔다, 뭐 1경 5천억이 들어왔다. 정말 무시무시한 기록들을 새로 써내려간, 그리고 청약에 참여한 건수도 몇만 건, 442만 건입니다. 이 정도면 거의 우리나라 그 주식하는 활동 인구의 거의 대부분이 이 LG에너지솔루션 청약을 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, 자, 가장 청약 건수가 많았던 게 카카오뱅크인데 거기 압도적으로 2배 이상 기록을 훨씬 넘는다. 그리고 중복 청약자를 포함해서 가장 건수가 많았던 SKIET 테크놀로지지, 거기와도 비교해도 뒤지지 않은 정도로 엄청난 돌풍을 일으켰다. 그러면 이 유통 물량, 지금 전체 물량이 81%가 최대주주 LG화학이 갖고 있습니다. 그죠? 그리고 우리 사주조합이 3.63%, 이걸 제외하고 14.53%가 나올 수 있는데 여기에 뭐다? 의무 확약 비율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실질적으로 나올 수 있는 물량은 얼마다? 8.85%다. 물론 뭐 시총이 워낙 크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따상이 쉽진 않지만 이 관심도, 그리고 뒤에 제가 언급드릴 부분이 있습니다. 이 패시브 자금을 생각한 기관과 외국인들 오히려 매수에 가담한다? 충분히 따상이 저는 가능할 수 있다. 자, 그리고 여기 보시는 대로 파이낸스 타임즈 스톡 익스체인지 지수와 그리고 코스피 200 지수, 그리고 모건 스탠리 캐피탈 인터내셔널 MSCI 지수 등의 주요 지수의 조기 편입이 거의 확정적입니다. 이 정도면. 그러면 이 패시브 자금, 어차피 자금들을 들어가야 돼. 근데 이 자금들이 9천억에서 1조 5천억이 받쳐준다는 거죠. 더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, 이런 부분 때문에 충분히 따상의 가능성이 높다. 자, 근데 이런 부분들은 앞서 기사나 이런 부분 정말 많이 나올 겁니다. 근데 이 부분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27일 상장 시 2위로 입성은 거의 뭐 확실시 됩니다. 그죠? 지금 공모가에서 나온다면 얼마다? 70조가 되는데 플러스가 안 날 수가 없어요. 그죠? 앞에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당연히 플러스가 나올 가능성이 많은데요. 여기에 이 패시브 자금들 여러 가지 이런 걸 봤을 때 따상이 가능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고, 자, 그러면 따상이 하면 시총이 186조가 됩니다. 당당하게 시가총액 2위로 입성이 가능합니다. 그죠? 자, 그에 따른 기관과 외국인들이 프로그램 매매 이런 거 하기 위해서 이런 시가총액 상위 종목 일정 부분들 자금 유입을 해야 되는 부분, 그 부분을 한번 고려해 본다면 이 자금들이 더 빨리 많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. 자, 여기에 LG 에너지 솔루션이 어떻게 했습니까? 1월 11일부터 수요 예측, 1월 11일, 12일 수요 예측을 했습니다. 그죠? 근데 11월 12일 기대감으로 해서 플러스가 됐었지 않습니까? 근데 오히려 그 이후 물론 미국 시장 영향과 뭐 우크라이나 사태 여러 가지 등등이 있지만 이 속도를 한번 보신다면 등락률의 이 속도를 한번 보세요. 하면 갈수록 뭐다? 폭이 커지고 있다. 특히 오늘 같은 경우 지금 제가 이 자료를 준비할 때 79포인트지만 지금 80포인트가 넘게 빠졌습니다. 그죠? 그 속도가 점점 점점 빨라지고 있다. 이 얘기는 뭐다? 자, 기본적으로 기관들이 이 LG 에너지 솔루션을 했을 때 기본적으로 코스피 200이 조기 편입이 되고 MSCI 이런 편입이 될까 보면 이 LG 에너지 솔루션을 시총 2위에 잡고 그 다음에 100조 정도, 100조 정도를 감안해서 외국인들이랑 기관들이 어떻게 한다? 일정 비율을 매수할 비율을 정해놨을 거예요. 그죠? 100조 정도 잡고, 100조 정도 되면 삼성전자가 한 20% 정도 되니까 외국인 비율, 그러면 기관들이 한 10% 정도 되니까 요 비율 해서 뭐 10%, 5% 정도 들어가야겠구나, 이렇게 정해놓은 부분이 있을 텐데, 이게 속도가 더 빨라지면 더 지금 180조, 200조 넘어갈 수도 있는 거죠. 따상하고 그 다음날 올라가면 200조 넘어갈, 그렇게 되면 이 비율을 어떻게 한다? 점점점 올려야 돼요. 그런데 우리나라 코스피 200이 자금은 한정이 돼 있어요. 만약 지금 코스피 200이 한 1900조 정도 되거든요. 지금 내려와서 더 내려왔겠네요. 1900조 이하가 될 거예요. 이 자금 한정 내에서 LG에너지솔루션을 매수를 해야 되는데, 원래 이만큼 capa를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 어떻게 된다? capa를 더 크게 이렇게 잡아야 돼요. 근데 자금은 한정돼 있다? 어떻게 돼요? 그러면 이 capa 안에서 이 capa가 커졌으니까 기존에 있는 1900조 이 자금들을 정리를 해야 되는 거죠. 그죠? 이걸 정리를 하면서 기존에 있는 비중들을 줄여놓고, 그러니까 삼성전자부터 하이닉스 이런 것들을 비중을 줄여놓는 거죠. 줄여놓고 그 줄이면서 산 자금을 LG엔솔로 더 투입시키면 이에 맞는 비중을 맞출 수 있다는 거죠. 특히 오늘 같은 경우는 나스닥이 전일 플러스 냈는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80포인트가 넘게, 물론 우크라이나 사태가 좀 심각성이 오고 뭐 북한이 미사일 쐈다는 부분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이 안 된다는 거죠. 그런 걸 봤을 때 이 수요 예측 이후에 보다 갈수록 빨라지는 이 속도를 봤을 때 LG에너지솔루션 따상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게 점치는 이유. 그러니까 내일까지 더 빠진다 그러면 더 더 더 더 확실해진다는 거죠. 여기에 하나 더, 이런 분위기에 27일 상장할 때, 자, 카카오게임즈 독식한 교보증권 강클매 SK바이오사이언스도 싹쓸이. 자, 교보창고서 50만 9,814조 상장 첫날 전체 거래량의 70% 사들여. 카카오게임즈 땐 93% 독식, 따따상 시 차익 26%. 자, 이 세력들이 어디서 제일 처음에 나왔냐 하면 어디겠어요? 자, SK바이오팜에서, 이 SK바이오팜에서 나오면서 따따따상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 교보증권 애들이 도대체 이놈들이 뭐예요? 근데 그 이후에 한번 따상 나오는 대여급들 보시면 항상 이 교보증권이 싹쓸이를 했다. 자, 그 얘기인즉슨 뭐다? 만약에 이런 지수 하락으로 우리가 그렇게 지금 알고 있는데 더 확실하게 표현할 게 뭐다? 이 교보증권이 매수창구 1위에서 독식을 하느냐? 독식을 하는 순간 이 LG에너지솔루션은 따상이 거의 99.9% 확실해지는 겁니다. 그러면 매도 시기는 언제다? 이 교보증권이 매도 1위로 올라오면서 그때가 뭐다? 이 LG에너지솔루션의 확실한 단기 매도 시점이다. 자, 이 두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. 증시가 내일까지 더 하락을 하는지, 그리고 상장 시 교보증권이 매수 1위로 올라오는지, 이 두 가지만 확실히 아신다면 lg에너지솔루션 매매 어떻게 하는지 전혀 걱정이 되지 않으실 겁니다. 자, 저는 현재 유튜브에서 주식 불려와 닥터코인 두 개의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주식과 코인 정말 요즘 힘들지만 그래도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들 하나 둘씩 이렇게 배워나가시다 보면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보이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여기 관해서 좀 더 깊이 있고 좀 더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LG에너지솔루션 워낙 많은 영상들이 있어서 제 영상까지 기회가 오실지는 모르겠지만 보시는 분들은 아마 좋은 팁을 얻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. 감사합니다.